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. Happy birthday to you.
못하겠. 저는 지금 신세계 백화점을 갈 예정이고 곧 제 생일이 다가와서 셀프 생일 선물로
제가 또 오늘 그 가방 사면은 그 가방도 이렇게 영상에 예쁘게 찍어야 되기 때문에 손톱 너무 잘 나왔지.
어? 맛있어?
핑크 캐모마일 딸기잼이랑 먹으면 맛있어. 이렇게 위에다 뿌릴까? 여기다 짜?
이거 하나 뿌려줘. 당연히 먹을 거야.
미쳤다. 너무 맛있다.
음.
존맛템, 존맛템. 이렇게. 근데 이게 가방이 되게 작다고 생각했는데 이 상자에 꽉 차. 조용히 하시라고 했죠. 지금 찍고 있는데 말이 나오면 제 편집을 하기 힘들잖아요. 이렇게. 너무 예뻐.
많이 살 거야? 근데 하나에 같이 넣는 건 어때?
왜? 뭐 어떤 거? 하얀 색깔 아니야? 약간 거의 크림에 가까워.
하얀색은 어디 있나?
뭐? 나는 뭔 색깔?
아, 뭐였더라?
핑크가 근데 좀 연한 핑크였으면 좋겠는데 너무 진해. 민트가 이쁘네.
음식이 하얀색이면 이게 더 대비되잖아.
아 근데
진짜 비싸. 이렇게까지라고.
나 이거 케이스 안 끼고 왔어.
제가 머리를 하러 왔는데요. 저희 첫째 언니가 머리를 해주신대요.
와, 근데 진짜 못생겼다.
근데 머리 안 자른다면서 왜 잘랐어?
아니,
진짜 자른 게 훨씬 나아.
커트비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머리를 잘랐는데 원장님이 머리가 긴 게 낫다고 그냥 안 자르는 게 좋을 것 같다.
어,
그냥 다듬어만 됐거든?
어, 어.
근데 갑자기 딱 끝났는데 머리가 엄청 짧아진 거야.
아니.
여러분 공지사항 드릴게요. 일단 그 주차는 사진을 보내드렸고요. 2층입니다. 참고로 그 말씀드리면요, 카메라 조명장치랑 배경지는 절대 건드시면 안 되고요. 그 거울이 있는데 거울도 변경하시면 안 되고요. 위치요. 음료 및 음식물 반입 금지입니다. 그리고 실내 등 전부 켜고 촬영을 하시고요. 그 포토존 이외에 구비되어 있는 곳에서는 실내화를 꼭 착용해 주세요. 자, 포토존에서는 신고 오신 신발 신으셔도 됩니다. 사진 인화를 위해서는 고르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한 30분 동안 촬영하고 30분 동안 고르고 인화 작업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그 셔터를 누르실 때 너무 빨리 누르시면요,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다고 하니까요, 3초에 한 번씩 눌러달라고 하십니다. 제품 파손 시 비용 청구되니까 롱롱이 많은 조심하세요. 무제한이고요. 1시간 동안 내내 찍으시면, 네, 내내 찍으시면 됩니다.
1시간? 적당히 식당 빠질게.
<laughs> 일단 들어가자마자 단체 컷을 먼저 찍을 거고요. 그 다음에 한 명씩 빠져서 1인 컷 찍으신 다음에
단체 거 위치 정하죠. 누가 쓸 거고 누가 안 쓸 거예요. 빨리빨리 정합시다.
일단 바지 입으신 분들이 앉으셔야죠.
바지가 서야죠.
바지가 앉아야죠.
네.
치마가 앉으면 안 되잖아요.
네네. <laughs>
근데 이거 제가 하이라이트 너무 잘 넣어드렸다. 여기 지금 볼살 터지겠어.
알겠어요. 터지겠어요?
하나 들어온 거야?
네, 이거 다시.
이거 근데 왜 자르는 거 안 찍었어, 유빈아? 내 거 너무 적어요. 네, 조금씩 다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건가요?
준비할게.
아니야, 너 거 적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 사인 거야.
나 너 거 안 썼어.
괜찮아. 재우니까.
와, 태훈아 여기 머리.
얘는 앞으로 쏠리고 얘. 하나, 둘, 셋. 나 나.
왜 무슨색이었나? 야, 2등이 왔다. 맞다, 맞다. 2등이었다. 얘들아.
Happy birthday.